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 신포동의 혜화신당 혜화입니다. 올해 23살 되시는 분들, 27살 되시는 분들, 31살, 35살 삼재신데 7, 8월, 양력으로 7, 8월입니다. 7, 8월에 이제 삼재 되시는 분들 간단하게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네, 23살 용띠 여러분, 처음에는 제가 이 말부터 드리고 싶네요. 그냥 힘내시라고. 힘내셔서 지금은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그 한자리에서 이동을 하지 마시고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버티신다면 이제 내가 언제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좋은 생각을 가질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지금은 힘드시다 하더라도 무언가를 내가 끝맺음을 맺을 수 있다라고 하시면 좋은 결과로 하반기 때는 좀 보실 수 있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23살 여러분들은 이제 제일 중요하게 여기시는, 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게 이제 남자친구. 남자친구는 말 그대로 지금은 내가 내 손아귀에서 쥐고 꼭 내 옆에만 두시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친구로서, 좋은 친구로서 내가 뭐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맛있는 차도 마실 수 있을 정도로만 하시면, 그러니까 무난하게 가실 수 있으실 거로 보이세요. 그리고 27살 쥐띠 여러분, 쥐띠 여러분들, 이분들도 조금 힘내시라고 또 말씀드리고 싶으신데 마음의 병이 너무 많으세요. 이분들은 꼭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나만 아니면 되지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해야 될 것 같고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불이익을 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걸로 보이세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그냥 내가 마음을 조금 낮추시고 이분들도 조금 괜찮아 보이세요. 근데 직장 내에서의 조금 힘드신 걸로 많이 보이시는데 이동수를 갖게 되면 하반기 지나서야 새로운 직장에 운이 들어오실 걸로 보이시기 때문에 조금 힘드시더라도 한번 화이팅 하시고 한번 숨 고르고 나시면 새로운 기운으로 조금 다시 맞으실 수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래서 힘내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도 한 가지, 남자친구. 그래도 내가 또 운이 들어와야지 좋은 인연으로 맺을 수 있을 거라고 보이세요. 그래서 그냥 친구처럼 오면 오나 보다, 가면 가나 보다, 안 되시겠지만 그렇게 하시다 보면 새로운 인연으로 좋게 또 맺으실 수 있으실 걸로 보이십니다. 그리고 31살 되시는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구설로서 이제 좀 이분들도 좀 관재가 조금 보이세요. 관재 구설로 인해서 조금 힘드실 걸로 보이시고, 그리고 지금 7, 8월이 아니시다 하더라도 이제 사고수도 같이 보이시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냥 조금 웃긴 말로 제가 말씀드리면 빠라빠라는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 빠라빠라 안 올리시더라도 그냥 정하고 싶으시면 그냥 집에서 그냥 빠라빠라 한번 하시고 나면 <laughs> 어떠실까 싶습니다. 그리고 35살 용띠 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무언가를 자꾸 지려고 하시는데요. 저는 조금 그냥 내려놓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거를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요거를 하면 뭔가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자꾸 유혹에 빠지시는 것 같으세요. 그래서 아직은 시기가 아니신 걸로 보이시기 때문에 무언가를 잡아서 하신다라기보다는 그냥 차곡차곡 쌓인 걸로 하시는 게 오히려 좋아 보이시고요. 그리고 지금 성실하게 그 직장 생활을 하시는 게 올해는 아무래도 좀 좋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래서 건강으로는 조금 장 쪽으로 좀 안 좋으신 걸로 보이세요. 그러니까 장 쪽으로 안 좋아 보이신다, 어디에 뭐 크게 뭐 암덩어리다 이런 거는 아니시고요. 이제 스트레스로 인한 뭐 설사, 두통 이런 게 이렇게 동반되시는 걸로 보이세요. 뭐 과도하게 음주라든지 그런 것만 조금 피하시면 괜찮을 걸로 보이십니다.
네, 선생님, 지금까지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